셰프의 아이디어는 어디까지인가? 수박 드레싱을 곁들인 참치 뱃살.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십 년 동안 요리를 하는 동안 이렇게 식재료를 조합하는 게 세상에 넓구나를 제 두바이 경험담에서 나온 요리입니다. 실제로 굉장히 처음에 충격을 받았던 요리예요. 참치를 에피타이저로 내는데 수박 주스를 웽 짠 다음에 그 수박 주스를 냄비에 넣고 끓여가지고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끓이면 수박이 굉장히 단맛이 증폭하는 찐득한 상태로 조리가 되는데, 중간에 뭘 넣냐면 바닐라빈을 넣어가지고 향긋하게 만들어. 그 다음 라임 껍질과 라임 주스로 신맛을 더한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참치하고 똑같은 색깔의 드레싱이 만들어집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인 요리였어요. 셰프의 아이디어는 어디까지인가? 수박 드레싱을 곁들인 참치 뱃살. 한번 가보시죠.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불을 켜주시고요. 지금 겨울이라서 수박을 구하려고 했더니 실제로 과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박을 당도가 정말 좋을 때 주스를 짜가지고 냉동시킨 주스가 있더라고요. 뭐 광고 같네. 이 라벨 보이면 안 되겠다. 또 광고라고 하니까. 그래서 그 주스를 시켰습니다. 냉동으로 팔더라고요. 수박 주스를 이렇게 불에 올리고요. 여기다 바닐라 빈을 넣어야 돼요. 와, 향긋하다, 향긋해. 반을 갈라서 씨를, 사실 이렇게 큰 바닐라 빈은 반 개만 넣어도 되는데, 어. 자, 바닐라 빈을 넣는다. 그러면 향긋한 알갱이들이 뿔뿔이 흩어지면서 정말 맛있게 변한다. 자, 나머지도 바닐라 빈이 크니까 반 잘라. 슉, 슉, 슉. 자, 이렇게 넣고 거의 시럽 상태가 될 때까지 졸이세요. 요 주스를 십이면 일이 남을 때까지 졸여야 돼. 농축시키는 거지. 지금도 달콤한데 농축이 되면 얼마나 달콤하겠어요. 참치 뱃살 위에다가 브러쉬로 옛날에 발라서 나갔다고. 그러니까 참치도 빨간색인데 얘도 빨간 색깔을 띠고 있으니까 그냥 생각 없이 참치를 딱 집어먹다가 독특한 향과 단맛이 나는데 이건 뭐지? 이렇게 됐던 거예요. 수박을 콩피해가지고 참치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나갔던 적도 있어. 천천히 졸이세요. 그동안 오늘 쓸 라임만 들어가면 끝! 그리고 아보카도, 그리고 radish, 무를 제가 가져왔어요. 무를 또 위에다가 탁 이렇게 놓으면 플레이팅이 훨씬 더 아름다워지고 그 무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맛이, 하, 우리가 무순 왜 먹어요 여러분. 그래서 무순 대신 이 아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톡 자르고 단면이 되게 이뻐요. 필러로 까도 되지만 지금 필러가 준비가 안 돼가지고 그냥 깎게요. <laughs> 꼭 요 무가 아니더라도 빨간색 조그만 radish 있잖아요. 무, 그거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참치가 빨간색이니까 보라보라한 아이를 사왔죠. 자, 시원한 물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 아삭하게 살려야 되니까 물을. 보통 이렇게 슬라이스 머신 있으면 톡톡톡톡톡 슬라이스해서 떨어뜨려도 되고요. 칼로 이렇게 해서 얇게, 이렇게 해서 얇게 한 열 개 정도면 오늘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 위에 지금 올라가 있는 것 자체도 아름답죠, 그죠? 아, 난 숫자를 못 세냐. 아씨, 열 개 한다니까. 자, 이렇게 해서, 와, 아름답다. 식재료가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자, 이렇게 여기에 이제 아보카도 썰어 놓읍시다. 자, 어우, 잘 익었네. 아, 오늘따라 껍질이 안 까지냐 너? 원래 귤 껍질 까지지 쪼르르 까져야 되는데. 자, 이렇게 했으면 거의 오늘 요리가 벌써 구십 퍼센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저의 아이디어 좀 넣는다 그랬잖아요. 단새우와 성게알을 붙여놓겠습니다. 그러면 공셰만의 스타일의 요리가 완성이 되는 거죠. 오, 되죠. 이백오십 밀리리터 수박 주스를 넣었는데 세 숟가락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싹싹 긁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 안에 바닐라 빈이 가득 차 있으니까 이거를 싹 긁어주세요. 지금 저는 지금 얼음물에 받친 겁니다. 얼음물에 딱 해가지고 싹 걸러준다. 그러면 진짜 세 숟가락 나오는 거죠. 차게 식히면 거의 잼처럼 나올 텐데 설탕을 넣지 않아도, 왜냐면 수박 자체 당분이 있으니까. 근데 이 농도를 뭘로 푸냐? 라임 주스로 풀 겁니다. 신맛을 주면서 쫙 이렇게 얼음물에 식히세요. 식었나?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두바이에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어. 만기야, 먹어봐라. 아, 옛날 생각난다, 옛날 생각나. 아, 장난 아니지. 자, 여기에 시럽 상태의 이 바닐라 수박 주스를 라임, 자, 라임 zest를 갈아넣었어요. 향긋함을 한번 더 주는 거야. 야, 진짜 이 드레싱 하나가 저의 요리 인생을 바꿔놨어. 자, 여기에 라임 주스를 많이 넣는 게 아니에요. 약간만 살짝 터치. 요렇게. 그래서 섞어. 그러면 거의 완전히 고추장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와. 농도를 한번 봐봐. 농도. 그 장난 아니죠. 이야, 꿀같이. 자, 저 아이를 담아 놓겠습니다. 이 간단하지만 이 충격적인 요 소스가 답니다. 라임이 들어간 맛을 또 한번 느껴봐. 만개. 때려보더라 아까 좀 전에.
미쳤는데요.
그 미쳤지? 요리가 여러분 그만큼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리는 내가 알면 알수록 스펙트럼은 넓어진다. 오늘의 주인공 대뱃살입니다. 자, 여기에 아삭하게 살려놓은 radish 바삭하게 살려놨어. 오늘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공격수 셰프가 정말 좋아하는 플레이팅이에요. 자, 첫 번째, 참치를 썰어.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했냐면 참치에다가 요 수박하고 바닐라 드레싱을 발라주는 거야. 무심하게 싹 발라 이렇게. 자, 이거를 약간 입체감 있게 하나는 위쪽에, 하나는 밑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샐러드 몇 점 올리고 끝났어요, 실제로. 근데 오늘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보라성게 얹고 얹고. 여러분들은 참치에다가 요 드레싱만 발라서 그냥 먹어보세요. 와사비 같은 거 위에 하나 톡 해서 그냥 먹으면 돼요. 근데 저는 그 맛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한식의 느낌, 공격수셰프 스타일의 식재료를 좀 덧붙였을 때 어떤 맛이 나는지 좀 궁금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보카도는 이런 느낌으로 중간중간에 싹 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radish 밑에 하나, 위에 하나. 아름답죠? 딱 여기에 단새우를 아보카도 위에 딱 걸어. 오늘의 메인은 수박과 참치인데 아보카도와 단새우를 먹으면 또 새로운 미식이 폭발한다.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으로 와사비와 무슨 맛이 나는 한연화를 딱 이렇게 빨간색 위쪽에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으로 요 드레싱을 두 가지 버전이 있었어요. 이렇게 된 버전과 좀 묽은 버전. 묽은 버전은 어떤 느낌이냐면 주스를 좀 더 짜줘야 돼. 묽은 버전이 왜 필요하냐면 저게 마지막으로 플레이팅을 해야 되거든. 쭉 짜서 접시에 흐를 수 있게끔 농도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뿌려주는 거야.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자, 여러분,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첫 번째 요리를 저만의 스타일로 플레이팅해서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예전에 배웠던 거를 저만의 스타일로 이제 바꿔가지고 박민혁 셰프의, 공격수셰프의 요리야를 이제는 시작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셰프가 맛을 찾아가면서 이걸 어떤 걸 넣고 빼고 하면서 그 밸런스를 맞춰가는 그 모습이 제가 요리로서 좀 성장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만의 스타일로 업그레이드를 했지만 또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이 참치 위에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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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대로 드시라고. 오늘은 두 가지 맛을 느낍니다. 참치에 수박 드레싱, 거기에 radish, 성게알, 한연화, 그리고 아보카도와 단새우를 밑에 수박 소스에 찍어 먹는다. 두 가지 맛을 느낄 수 있으니까 꼭 그렇게 설명을 하세요. 야, 요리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지금도 영어를 제가 못하지만 단어장 막 이 주머니에 넣고 녹음기 하나 들고 다니면서 녹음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들, 들으면서 요리를 하나하나 배워가던 그 주니어 시절, 선배들이 만든 요리를 한 번이라도 그냥 먹어보려고 뒤돌으면 숟가락 가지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딱 먹었던 그때 그 시절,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요리입니다, 저한테. 두 번째 먹어볼까? 단새우랑 아보카도 그리고 수박을 찍어야지. 바닐라 수박. 맛있네. 얘는 화이트 와인 한 잔에 최고의 조합을 얹어서 먹어보고 싶네요. 이렇게 이제 딱 올리는 거지. 이러면 이제 끝판왕이 되는 거야. 먹기도 편해. 그냥 포크로 쭉 밀면 그대로 모든 디시가 다 들립니다. 이렇게.
야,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왜 이 요리를 사람들이 좋아했는지 알겠어요. 약간 생소한 조합에서 우선은 신선하다. 수박이 쫄면서 나오는 정말 그 기분 좋은 단맛, 그리고 라임 껍질과 라임 주스에서 나오는 또 기분 좋은 신맛, 거기에 바닐라의 향긋함까지, 그 모든 것들의 조화가 이 참치에 있는 이 느끼한 맛들을 밸런스를 잡아주면서 에피타이저로 나오기 위한 완벽한 디시가 아니었을까. 진짜 이걸 먹으니까 다음 요리가 너무 궁금해지잖아. 여러분들도 지금까지는 경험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 그만 수비하고 공격합시다. 셰프.